고일 이천이십오 유월 삼십이 번 봅시다. 대부분의 회사들은 투입을 합니다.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어디에다가 in creating and launching new products and service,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출시하는 것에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투입을 하고요. And 그리고 나서 그들은 만듭니다. Make the mistake, 실수를 합니다네. 어떤 실수입니까? Overpricing them, 그것들의 과도한 가격을 매기는 실수를 합니다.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개념, 과도한 가격을 매깁니다. 너무 비싸게 팔아먹어요 라는 얘기가 되고요. 자, 동사 일 번 병렬구조 챙겨놓으면 될 것 같네요. 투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실수를 합니다. 자, ABC 순서 가놓고 가자. 여기서 A 그리고 여기 while에서 B 잡아주고요. 그리고 여기 when에서 C 잡아줍시다. 자, 얘네들이 왜 그러면 overpricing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자. 그들은 have created something. 걔네들은 어떤 것을 만들어 왔대요. They care deeply about. Care 하면 소중히 여기다 라는 뜻이고요. 우리 deeply가 나오면 우리 매우 정도로 해석이 되면 전부 다 deeply를 써야 된다고 했었다. 그죠? 요거 그냥 deep 쓰면 안 된다. 그죠? 매우 소, 소중히 여기는 어떤 것을 만들어 왔는데요. 근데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요 어떤 것을 설명해 주는 동격입니다. 그것은 음, 아, 동격이 아니네. 미안하다. 음. 아, 동격으로 봐도 뭐 무방할 것 같아요. 어, 그것은 theirs, 걔네들의 theirs라는 거는 앞에 얘기한 그들의 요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겠네. 그들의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들이고요. And 그리고요. This powerful sense of ownership, 걔네들의 강력한 sense of ownership 하면 우리 소유감. 내 거라는 그 생각. 이 distort, 왜곡시킵니다. 그들의 perception of value, 가치에 대한 인식을 왜곡시킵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요까지 일단 얘네들이 distort를 하게 돼. 왜곡해 왜곡하게 돼. 왜냐하면 내가 그거 너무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더 들- 들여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음, 어, 요거 오, 미안해요. Ownership을 잡읍시다. 음, ownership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왜곡을 하게 되는데 근데 그러한 가치에 대한 왜곡이 Causes them, 그들에게 to overprice their products, 그들의 제품에 과도한 가격을 매기도록 야기합니다가 되겠네요. 오케이. 너무나 소중하고 어 요건 내가 만든 거야 라고 해가지고 가치에 대한 왜곡이 일어나고 그래서 overprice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다. 그죠? 낱말 문제도 좀 챙겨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Overprice 챙겨놓고 이거를 야기하니 막아주니 이렇게 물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causes도 우리 어, 낱말 문제 챙겨놓고요. 그리고 여기서 which가 받는 게 이 perception이죠. 단수 취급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서 얘기했던 요 회사들이니까 them 챙겨놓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caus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쓰게 되죠. 여기에 to 쓴 것도 챙겨놓읍시다. 음, 요 문제 같은 경우, 요 문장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하나 챙겨 놓읍시다. 자, 그러면 요까지 봤을 때 지금 overprice를 하게 됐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요로 이어집니다. While many of them, 걔네들이라는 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 내가 overprice를 한 애들이겠다, 그지? 얘네들은 are quick to realize, 빠르게 깨닫게 되네요. 뭘 깨닫게 됩니까? 네, 명사절 접속사 나왔고요. 걔네들의 초기의 가격이 너무 높다라는 거를 깨닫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순서 앞에서 overprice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얘네들 overprice 한 거를 알게 된다. 어, 가격을 너무 높게 잡았구나 라고 어, 자, 이것을 알게 빠르게 깨닫는 반면에 not all, 모든 사람이 그런 것들은 아닙니다. 이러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거나 willing to, 기꺼이 drop their price, 걔네들의 가격을 떨어뜨리는 건 아닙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make their products, 걔네들의 제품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게 하기 위해서. 아, 가격이 비싼 것을 알게 되더라도 모든 애들이 전부 다 가격 그러면 좀 낮춰야겠다 라고 해서 낮추는 경우는 어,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자, 일단 요 문장도 서술형 하나 두 개 챙겨 놓고요. 챙겨야 될 거는 첫 번째, not all, 모든 이러한 사람들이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요거는 부분 부정이다. 그죠? 가격을 떨어뜨리는 사람도 있고 안 떨어뜨리는 사람도 있어. 가격 비싼 상태로 not drop. 음, drop하면 attractive가 되는데 drop을 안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요 drop도 챙겨놓고요. 만약에 drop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걔네들의 제품이 좀 더 매력적으로 가격이 싸니까 보이게 되겠다. 그죠? 자, 요거 be동사의 형용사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or를 기준으로 원래 be willing to죠. 어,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be가 빠졌으니까 기꺼이 뭐뭐 하는으로 형용사 이 번 잡아주면 될 것 같고, make 오형식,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품사 뭐 써야 됩니까? 형용사 써야 되겠네요. 여기에 ly 붙여서 부사 쓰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Overprice가 됐을 때 가격을 떨어뜨려서 매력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and 그리고요. This can be a very costly mistake. 그거는 매우 비싼 실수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실수는 아마도 어디로 이어질 겁니까? The failure of their new business. 걔네들 새로운 사업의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비싼 실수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costly 하면 비싼, 어, cost 비용의 명사에다가 ly가 붙어가지고 요거는 형용사가 된 겁니다. 형용사로 비싼이 되는 거고요. 쉬운 단어로 뭐 expensive 이런 걸로 바꿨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다. 그죠? 그러면 요 문장도 마찬가지 지금 마이너스 개념으로 쭉 잡으면 될 것 같네요. mistake, failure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면 lead도 하나 낱말 잡아놓고요. 자, 요까지 내용 정리 쭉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뭐가 나쁘다? 높은 가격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요걸로 연결하기 전에 여기에 우리 연결사로 thus, 그러므로 뭐 요런 것 좀 있으면 더 깔끔하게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므로 when you launch, 네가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를 할 때 너의 우선순위는 should be 무엇이 되어야만 합니까? To get sufficient market adoption. Adoption 하면 원래 채택, 선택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면 충분한 시장 선택이니까 시장에서 골라준 거죠. 점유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그러니까 내가 팔 수 있는 파이 자체를 키워야 된다는 얘기죠. And 그리고 you should be ready to, 네 뭐 할 준비가 되어야 합니까? 가격을 떨어뜨릴 준비가 돼야 되죠. Sacrifice your initial price and profit. 너의 초기의 가격과 이익을 희생할 수 있는 또는 줄일 수 있는, 떨어뜨릴 수 있는 다 가능하겠다. 그죠? 어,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achieve this aim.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요. 오케이. 가격 떨어뜨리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다. 그죠? Once, 일단 you have strong sales volume. 네가 강력한 판매 볼륨, 부, 판매 부피. 그럼 판매 부피라는 건 뭡니까? 판매량이 되겠죠. 많은 판매량을 가지게 된다면 그리고 once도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조건을 가지고 오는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will은 쓰면 안 됩니다. 자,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가지게 된다면 you can increase your price. 니는 그때서야 판매량이 우선되고 나서야 가격을 올릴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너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요. 오케이. 그러면 앞쪽에 높은 가격 하면 너 새로운 사업도 안 되고 홀딱 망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떡하라고? 처음에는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점유율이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에 가격을 올려가지고 어, 이익을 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다. 그죠? 자, 그래서 뭐 내용 정리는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고 서술형이나 여기 부분 부정, 그 다음에 낱말 문제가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그거 좀 잘 연습해 놓으세요.